안녕하세요, 달누리입니다. 최근 flex 영상이 굉장히 많아져서 저희도 flex 영상을 찍을까 하다가 의미 없이 소비를 하는 것보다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flex를 하는 게 더 뜻깊다고 생각해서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선물이나 증정 이벤트보다는 서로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 모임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 비도스 수강생들은 계속해서 모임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저번 주가 세 번째 모임이었어요. 제가 한 영상에서 구매대행은 혼자 하는 사업은 맞지만 방구석 셀러는 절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저도 계속 모임에 참여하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단순한 사교적인 모임은 아니라고 느꼈어요. 서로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다 보니까 동기부여도 되고 시야도 확실히 넓어지고요. 그리고 같은 지역에 사시는 분들끼리 사무실도 구하셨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사업의 영역을 더 넓힐 수 있는 계기가 됐던 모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빅 이벤트로 모임을 준비했고요. 저희가 다 준비할 테니까 몸만 오시면 됩니다. 모임의 참여 방법은 영상 중간에 있으니까 꼭 시청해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회식에서 많은 사람들이랑 교류를 하면서 혹시 얻어가는 것도 있으신 거예요?
많죠. 처음에 교육을 받았을 때는 사막 한가운데 떨어져 있는 느낌이잖아요.
음.
교육이라는 거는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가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 같아요. 우리 일이 혼자 하던 일이다 보니까 오아시스까지 몇 걸음 더 가야 되지?
음.
그런 것들에 대한 불확신이 많이 왔죠. 모임에 나오면서 여러 대표님들 만나고, 아, 이분은 이 오아시스까지 가는데 아, 이런 방법을 써서 갔구나. 여러 가지 방법들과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런 거를 가늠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다음에도 이런 회식 자리가 있으면은 무조건 참여를 할 생각?
아, 저는 무조건 오죠. 저는 무조건 갑니다.
그러면 지금 혼자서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이 부분이 중요한 게 이 모임에 와서 우연히 같은 동네에 사시는 분들하고 우리 그럼 사무실 한번 만들어 볼까? 그래가지고 지금은 그분들하고 같이 사무실을 만들어서 같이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럼 회식에서 만난 사람들이랑 같이 지역대가 맞아서 사무실을 차리신 거예요?
음, 네. 네. 모임에서 얻었다고도 할 수 있겠죠. 확실히 혼자 하면 물속에 잠깁니다. 나 오늘 이래서 그냥 씨에스 했는데 막 이랬어, 이런 사소한 얘기라도 할 수 있는 동료가 있다는 게 굉장히 의지가 되고, 흔히 말하는 비속어 써도 되나요?
아, 됩니다.
어, 흔히 말하는 그런 꼼수들, 그런 것들도 하나씩 하나씩 같이 이제 알게 되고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이제 부업으로 하다 보니까 시간 투여가 많지는 않아서 매출이 작았었는데 사무실을 만들고 친구들하고 같이 하고 서로 독려해주고 하다 보니까 지금은 한 세 배 정도는 어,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었구나, 그런 걸 느끼게 됐죠.
음. 혼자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사무실을 얻는 꿀팁이라던가
사무실 구하는 방법은 전화 주세요.
하단 설명란에.
왜냐하면 <laughs> 여기, 여기서, 여기, 여기, 아, 여기에 사무실 구하는 방법은 사실은 인맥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 사실 그 부분이 어렵잖아요. 이런 모임 때문에 그걸 구하지 않았나 싶어요.
음, 처음 오신 분인데 혹시 어떻게 오시게 됐는지.
네. 지인이 이런 모임에 참석하는 기회가 있는데 같이 그냥 가서 저녁이라도 먹고 오자 해가지고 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같은 일하시는 분들을 뵙고 얘기도 하고 이렇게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그럼 대표님은 부업으로 하시고 계신 거예요?
네. 어, 네, 네.
그럼 전업은 따로 있으시고 모르는 사람도 많고 다 처음 뵙는 분일 텐데 그럼에도 용기를 내셨던 이유가 있으신가요?
맞아요. 네. 지금 부업으로 하다 보니까 너무 어려운 점도 많았었고 지루해지기도 하고 이게 맞나 싶을 와중에 이런 자리가 생겨서 오게 됐는데 너무 활기가 넘치시고 파이팅이 넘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 텐션도 너무 올라가 있는 상태고 몰랐었던 부분도 많이 알려주시고 다 같이 으쌰으쌰하는 분위기여가지고 지금 되게 힘을 얻은 것 같아요.
<laughs> 이 회식은 어떠셨는지 간단하게.
오늘 회식은 진짜 너무 소중한 수업을 들은 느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 대표님들을 만나고 너무 많은 지식을 얻어가는 것 같고 다시 돌아가서도 이 열기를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는 사실 그게 의미가 되게 깊다고 생각하거든요. 다들 모르는 사람임에도 와서 참석을 하셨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시고 앞으로 무슨 일을 하셔도 다 잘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전에 혼자서 일을 하실 때도 있으셨다고 들었어요.
강의 끝나고 사무실 바로 구했어요. 창문도 없는 방에 일평에 거기서 삼 일 있다가 어 이거 멘탈 털리겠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또 사무실 공유 오피스로 오면서 많이 바뀌었는데 일단 마인드가 달라져요.
어떻게 달라지셨어요?
예. 러닝메이트가 필요한 거예요. 너무 차이 나는 것보다는 덜 차이 나는 분들이 매출적으로 오히려 터놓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아, 음.
저도 우연찮게 식사 자리 통해서 직원도 구하고 매출도 늘고 내가 엄청난 계획을 가지고 할 필요가 없고 하다 보면 인사이트가 되는 거예요. 주변 환경을 바꾸든 만나는 사람을 바꾸든 그렇게 안 하면 매출이 일 년 내내 그냥 똑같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오늘은 어떠셨는지.
이 자리, 이 시간에, 이 공간에 같이 있는 분들은 내가 받은 게 있기 때문에 그걸 나눠주려고 하시는 분들이 오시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혼자 하면 안 돼요. 그럼 지쳐 나가 떨어져요. 본인이 혼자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말 그대로 자영업인 거고, 매출 십억, 이십억, 삼십억 회사로 키우고 싶다 그러면 많은 다양한 사람들의 그런 경험치를 알고 인사이트를 얻어야 되는 거예요. 너무 도움이 되니까 항상 이 자리를 조금이라도 더 참석을 하려고 하고 그러는 게 좀 크죠.
세 번째 다 참석하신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멀리서 오셨다고 들었는데 그만큼의 참석할 가치가 있어서 하셨는지 이게 얻어가시는 게 있으신 거예요?
당연하죠. <laughs> 더 얻어가는 것뿐만 아니고 저희가 같은 업종에서 일을 하면서 얻을 수 있는 정보라든지 뭐 팁 같은 걸 많이 얻어가니까 매출 오르는 것뿐만 아니고 일하는 방식도 또 많이 배울 수 있어가지고 뭐 멀지 않아요.
네. 음. 음. 혹시 얼마나 걸리셨어요?
강북구 수유에서 왔는데.
그러니까 그래도 한 시간 이상은
예. 저 말고 지금 보시면 오늘 모임에서 군산에서 오신 분도 있거든요.
군산이요.
예.
그럼 주무시고 가신 그만큼 이제 회식에 이제 얻어가는 게 너무 많으니까 와야 되는 이유?
아마 자고 가지 않을까? 일단 처음 이 사업을 접하게 되면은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이 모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음.
사람마다 자기가 잘하는 팁 같은 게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공유하게 되고, 또 이렇게 친목도 하게 되면은 서로 주고받고 연락도 하면서 같은 사무실에서 같이 또 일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아,
그러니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럼 모임 이벤트 정보랑 참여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날짜는 십이월 십일이고요. 시간은 저녁 여섯 시 반입니다. 인원은 오십 분 랜덤으로 선별 예정입니다. 금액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장소는 경기도 성남시 모란역 인근이고 정확한 장소는 당첨자들에 한해서 연락드리겠습니다.
선별 방법은 유튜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하단 설명란에 있는 구글 폼에 들어가셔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인증샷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선별은 완전 백 퍼센트 랜덤으로 공정하게 진행될 거고요. 저희가 오로지 구독자분들을 위한 flex를 준비했으니까 꼭 참여해주시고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